안녕하세요. 정보아재입니다. 여러분, 혹시 중요한 이야기를 나눌 때나 억울하거나 위급한 상황이 생겼을 때 이거 녹음해둘 걸 하고 후회하신 적 있으실 텐데요. 하지만 갑자기 녹음해야 하는 상황이 왔을 때 화면 잠금을 풀고 녹음 어플을 찾은 다음 녹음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핸드폰에 단 한 번만 설정해두면 앞으로는 화면을 안 보고도 전원 버튼만 눌러서 바로 녹음이 되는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천천히 하나씩 알려드릴 테니 그대로 따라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잠금 화면에서 시계를 눌러 녹음하는 방식입니다. 화면을 위로 올려서 설정 앱을 찾고 들어가 줍니다. 설정 안에 들어오시면 아래쪽으로 조금만 내려주시면 잠금 화면 및 AOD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메뉴에 들어가시면 중간쯤에 위젯이라는 항목이 보일 텐데요. 여기에 들어가 줍니다. 그러면 현재 잠금 화면에 보이게 할 위젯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음악이나 날씨만 켜져 있을 텐데요. 아래쪽으로 끝까지 내리시면 음성 녹음이 있습니다. 이걸 활성화해 주시면 됩니다. 설정이 다 됐으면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면을 다시 꺼주시고 화면을 톡톡 눌러서 다시 키면 평소처럼 시계가 보이시죠? 그 시계를 톡 눌러보세요. 그러면 녹음이라는 버튼이 이제 나올 텐데요. 이걸 누르면 바로 녹음이 시작됩니다. 오른쪽 네모난 버튼이 보이는데 이걸 누르면 녹음이 저장됩니다. 그럼 정말 저장이 잘 됐는지도 확인해 봐야겠죠? 다시 핸드폰을 켜고 위로 쓱 올려서 상단 검색창에 음성 녹음이라고 검색해 보세요. 음성 녹음 어플에 들어가면 방금 저장된 파일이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꽤 간단하고 누구나 설정할 수 있지만 긴박한 순간에 화면을 켜고 시계를 누른 다음 녹음 버튼을 또 누르는 과정이 꽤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 위급한 상황일 때 주머니에 핸드폰이 있어도 전원 버튼만 꾹 누르면 자동으로 녹음이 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을 켠 다음 플레이스토어 앱을 찾아줍니다. 만약 안 보인다면 검색창에 스토어라고 검색해 주시고 어플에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어플에 들어왔으면 검색창에 한글로 굿락이라고 검색해 주세요. 그러면 영어로 굿락이라는 어플이 뜰 텐데요. 이걸 설치해 줍니다. 삼성에서 직접 만든 어플이니 바이러스나 개인정보 유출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설치가 끝났다면 바로 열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어플이 실행되면 동의하고 계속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고 화면 아래쪽에 보시면 중간에 앱이라는 탭이 있습니다. 그걸 눌러주신 다음 쭉 아래로 내리다 보면 Register라는 앱이 나옵니다.
이걸 또 눌러서 설치해 주세요. 설치가 끝나면 다시 맨 위로 올라가서 Register를 눌러서 실행해 줍니다. 들어가시면 계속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 알림을 보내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라는 문구가 나오면 허용 버튼을 눌러줍니다. 다음 이런 화면이 뜨면 맨 밑부분에 있는 측면 버튼 길게 누르기 액션을 눌러주세요. 그럼 사용 안함으로 되어 있을 텐데요. 활성화해줍니다. 활성화가 되면 밑에 앱 실행이라는 메뉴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앱, 음성 녹음을 찾아서 선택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 톱니바퀴 모양이 있는데요. 이걸 눌러보시면 목록 보기와 녹음 시작이 있는데 녹음 시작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설정은 끝났습니다. 그럼 잘 되는지 확인해 볼게요. 홈 화면으로 나간 다음 전원 버튼을 꾹 눌러보세요. 그럼 화면을 안 봐도 바로 녹음이 시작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주머니에 핸드폰이 있을 때 화면이 꺼진 상태에서도 녹음이 되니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꼭 알아두셔야 할 점이 있는데요. 이제 전원 버튼을 꾹 누르면 녹음이 되기 때문에 핸드폰을 끄거나 재부팅하려면 살짝 다르게 해야 합니다. 방법은 두 가지인데요. 화면을 위에서 두 번 쓱쓱 내린 다음 상단 메뉴에서 전원 아이콘을 눌러 끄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조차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볼륨 낮추기 버튼과 전원 버튼을 동시에 눌러서 끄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을 하나 더 말씀드리면 상대방 동의 없이 녹음하면 불법 아닌가요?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내가 대화에 직접 참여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상대방 동의 없이 녹음해도 불법이 아닙니다. 오늘 알려드린 설정 처음엔 조금 복잡해 보여도 한 번만 해두면 정말 든든한 기능입니다. 언제 어디서 어떤 상황이 나에게 올지 모르니까 미리 준비해두는 게 내 권리를 지키는 일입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정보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